오늘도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 분석과 함께 실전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칠일에 브이아이피 클럽을 통해 추천드렸던 종목, 비나텍입니다. 현재 이 종목은 추천가 대비 약 십칠 점 육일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 중이며 상승 초기 국면으로 판단되는 아주 흥미로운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나텍의 수급 구조, 기술적 흐름, 매수 전략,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법까지 전체적인 투자 시나리오를 함께 공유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비나텍의 매수 전략부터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저희는 팔월 이십칠일 삼만 팔천육백오십 원에서 삼만 육천오백 원 구간을 분할 매수 구간으로 제시드렸고, 손절가는 삼만 이천오백 원으로 명확히 설정해드렸습니다. 중요한 건 이 종목은 단기 급등 이후의 조정 흐름 속에서 매수 관점을 제시한 종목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종목으로 분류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종목에 대해 손절은 반드시 지켜야 할 종목이라는 코멘트도 함께 남겼었죠. 그럼 왜 비나텍을 그 시점에서 주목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수급의 전환과 기술적 분석에서의 강력한 신호였습니다. 먼저 수급을 보겠습니다. 기관이 이 일 연속 매수 우위를 보이기 시작했고, 이는 단순 매수라기보다는 추세적 매수 전환의 시그널로 해석되었습니다. 특히 이전까지는 기관이 매도 우위 흐름이었는데 갑작스러운 대량 순매수가 들어왔다는 점은 세력 관점에서의 시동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외국인도 등장합니다. 외인은 그 시점에서 다소 매도 출회가 있었지만 그 강도는 약했고, 동시에 기관 매수량이 이를 상회하면서 실질적인 수급은 매수 우위로 전환된 상태였습니다. 이런 구조는 시장에서 세력 간 물량 교체 또는 수급 구조 재편의 신호로 간주됩니다. 수급 구조가 전환되는 시점, 항상 주목해야 하는 게 기술적 흐름이죠. 비나텍은 당시 이평선 수렴 구간을 돌파하는 아주 중요한 기술적 흐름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동평균선들이 좁게 모여 있는 구간은 흔히 폭발 전 침묵이라고 표현하곤 하는데요. 이 종목은 그 구간에서 단기 이평선이 확장되며 추세적인 방향성을 시도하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특히 눈에 띈 건 이백사십일 선, 즉 장기 이평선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두 차례 이상 이루어진 뒤 재차 안착했다는 점입니다. 이건 매우 강력한 기술적 시그널로 장기 매물 소화가 끝나고 본격 상승을 예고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이었던 흐름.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대량 거래가 터진 장대 양봉이 출현합니다. 이건 시장에서 세력이 명확히 신호를 주는 형태로 별표 별표 이제 시작하겠다, 별표 별표는 선언과도 같은 모습입니다. 이후 흐름은 textbook처럼 흘러갑니다. 오일선 지지를 받으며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 그리고 이십일선을 중심으로 하는 계단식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강한 신호가 등장합니다. 바로 돌파 갭입니다. 기존 고점을 뛰어넘으며 시초가 자체가 갭으로 형성되고 종가도 강하게 마무리되는 전형적인 강세 지속형 갭입니다. 이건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을 높이는 매우 긍정적인 구조죠. 다만 이 종목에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변수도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입니다. 비나텍은 원래 거래량이 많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 시에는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수 있고 반대로 거래가 많지 않은 날은 종가 관리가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단타 접근이 아니라 분할 매수 중심의 전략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직 거래량 측면에서는 상승 하이라이트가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즉, 본격적인 시세 분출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오히려 기존 보유자는 더 끌고 갈 수 있는 구간, 신규 진입자는 조정 시 분할 진입을 고려할 수 있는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저희는 일 차 목표가를 사만 삼천 원, 그리고 오버슈팅 구간에서는 최대 오만 삼천 원까지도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죠? 종목을 고르는 데 있어 단순한 테마나 뉴스에만 의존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수급 흐름 플러스 기술적 분석 플러스 시장 심리. 이 세 가지가 맞물릴 때 진짜 의미 있는 기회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기회를 개인 투자자가 혼자서 포착하고 분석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점이죠. 매일 쏟아지는 수많은 종목과 뉴스 속에서 옥석을 가려내고 전략을 짜는 건 전문가에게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투자는 정보 싸움이고 심리 싸움입니다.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해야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곳에서는 단순히 종목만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왜 그 종목을 주목했는지, 어떤 수급 흐름이 포착됐는지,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논리와 근거를 바탕으로 한 분석 자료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고, 매일매일의 시장 흐름에 따라 매수, 매도 시점, 손절 기준, 분할 전략 등을 명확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공부할 수 있는 커뮤니티라는 거예요. 혼자 투자하는 게 아니라 함께 의견을 나누고 질문하고 토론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영상 설명란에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 초대 링크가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고 무료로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종목을 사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누구와 투자하느냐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나텍은 현재 상승 초기 흐름을 보이며 약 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아직 상승 에너지가 끝나지 않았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변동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분할 매수가 핵심 전략이며 일 차 목표가 사만 삼천 원, 오버슈팅 시 오만 삼천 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다른 종목 분석 요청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